벌사리! 이 조무래기가
뭘 그렇게 화를 내고 그래?
이 정도로는 그 배신자에게 당한 상처를, 멜리오다스에게 당한 굴욕을 달랠 수 없어.
에, 마신족의 배신자라. 그 얼굴은 단장한테 당한 모양이군. 난 언데드 반. 그 누구도 나를 죽일 수는 없단 말이지.
일곱개의 대죄는 너처럼 별난 놈들만 모여있는 거야?
뭐, 그렇지. 그리고 너 같은 놈들을 밟아버리는 걸 좋아하는 놈들이
언데드라 해봤자 머리를 부숴버리면 끝이지. 응? 아니, 머리가 박살나도 재생하는 인간은 처음이고, 저게 저놈의 마력인가?
마력은 본인이 사망하는 순간 소멸해. 저건 저 녀석이 가지고 있는 특성. 저 녀석한테는 아직 뭔가 더 있을 거야.
재미있구먼. 조무래기라고 부른 결례를 사과하는 의미로 한 방 정도는 맞아줄 수 있는데. 음? 어떤가? 자네 마력을 내게 보여주지 않겠나?
아, 그런 장난 때문에 언젠가 큰 코 다치게 될 거야.
핸디캡은 줘야지. 안 그래도 이 대 일인데.
후회할 텐데.
하하하! 진실의 칼날은 두말하지 않는다.
겐 헌터 패스!
왜지 내 힘의 절반도 나오지가 않아.
그러니까 내가 말해! 자신의 일정 범위 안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들의 힘을 빼앗아 그 힘으로 자신을 강화시키는 게 저 녀석의 마력인가 보네. 아마도 현재 투급은 너 이상일 거야.
왜 그러지, 마신들? 좀 더 나를 즐겁게 해달라고!
까불고 있어.
잘한다, 반!
해! 하여간 단장의 파워는 어느 정도인 거야? 그 멍청한 얼굴을 좌우대칭으로 맞춰줄까 했더니만.
그럼 좀 더 힘을 빼앗으면 되잖아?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? 전사의 금지? 아니지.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고. 답은 할 수 없다. 아마 너 자신의 용량에 한계가 있는 거겠지.
차, 난 너 같은 여자가 제일 싫어.
암담의 고치. <laughs> 넌 합격이야.
무슨 소리냐?
누구나 마음속에 신앙하고 신뢰하는 소중한 존재가 있어. 예를 들면 신이라든지 연인이라든지. 하지만 인간의 마음은 나약해서 사소한 일 하나로 쉽게 신앙심을 잃기도 하지. 그건 악이야. 내 앞에서 불신을 품은 자는 그 누구라도 능히 타버리게 돼. 너는 합격이야. 연인이 억지스러운 이유로 내게 분노할 때도 조금도 의심하거나 혐오하지 않았어. 정말 순수하고 아름다운 영혼이야. 너 영혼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끝이야.
그, 그,
내가 잡았다! 잘 먹겠습니다.
반의 영혼을 먹었다고? 거짓말이지, 반. 네가 죽을 리 없잖아. 너는 불사신이니까. 반, 원수는 갚아주마.
그럴 필요 없어. 뭐? 폭스헌터!
이봐, 괜찮아?
아, 반, 다행이다. 두 번 다시 반을 못 만나는 줄 알고 너무 무서웠어.
그래, 나 역시 각오했었어.
이러다 잡히겠어.
내가 미끼가 되마.
지라고!
그때 일에 속죄를 하게 해줘.
말도 안 돼. 영혼이 먹히면 아들을 만날 수 없게 된다고!
너도 내 소중한 아들이야. 세리온도 이해해 줄 거다. 살아남아라, 연인을 위해서. 친구를 위해서!
아버지!
잘 먹겠습니다.
그렇구나. 아저씨가.
뭘 한 거지?
우리 심장 하나를 터뜨렸어. 왜 저놈이 살아있지? 분명히 저 녀석의 영혼을 먹었는데.
당황할 거 없어. 분에 넘치는 힘을 받아들인 반동이 상당할 테니. 천천히 궁지로 몰아넣으면 돼.